여러분, 혹시 영화 마이너리티 리포트 기억나세요? 톰 크루즈가 막 허공에 손을 뻗어서 스크린을 넘기던 그 장면이요. 와, 그게 더 이상 그냥 공상과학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. 오늘 우리가 다룰 주제가 바로 이건데요. 기술과 우리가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완전히 근본적으로 바꿔놓을 공간 컴퓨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자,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까요? 2024년 드디어 우리의 컴퓨터가 그 답답한 사각형 화면 밖으로 뛰쳐나왔습니다. 바로 애플 비전 프로가 출시되면서부터였죠. 뭐랄까, 이 기기가 나오면서 그동안 말로만 듣던 공간 컴퓨팅이라는 좀 모호했던 개념이 드디어 우리 눈앞에 펼쳐진 현실이 된 겁니다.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.
아니, 그래서 공간 컴퓨팅이 대체 뭐길래? 이게 왜 앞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바꿔놓을 거라고들 하는 걸까요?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핵심입니다. 지금부터 이 미래 기술의 실체를 제가 아주 명확하게 보여드릴게요.
자, 첫 번째 파트입니다. 공간 컴퓨팅은요, 이제 더는 무슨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니에요. 예전에 메타버스 하면 뭔가 좀 뜬구름 잡는 얘기 같았잖아요. 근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진짜 우리 현실 세계랑 딱 합쳐지는 아주 실용적인 기술로 진화하고 있다는 거죠. 이 새로운 패러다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이 흐름을 한번 보세요. 재밌습니다. 2003년에 이 단어가 처음 나왔는데, 와, 거의 20년 동안은 정말 조용했죠. 그러다가 애플이 비전 프로를 딱 내놓으면서 시장이 말 그대로 폭발한 겁니다. 근데 진짜 놀라운 건 미래 전망이에요. 불과 8년 뒤인 2032년에는 시장 규모가 무려 6,200억 달러. 이게 우리 돈으로 하면 800조 원이 넘습니다. 800조. 이건 그냥 반짝 유행이 아니라는 거죠. 거대한 산업이 이제 막 시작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.
자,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거. 공간 컴퓨팅이 대체 뭐냐? AR, VR, MR. 용어도 너무 많고 헷갈리시죠? 제가 오늘 딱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. 이건 단순히 헤드셋 쓰고 뭘 보는 것 그 이상입니다.
아주 쉽게 말해서 디지털 정보한테 눈치를 주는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눈치. 예를 들어 볼게요. 제가 가상 화분을 하나 책상 위에 딱 올린다고 쳐요. 예전 기술은 그냥 허공에 이미지를 띄우는 거였다면 공간 컴퓨팅은 아, 여기가 책상이구나. 평평하네. 그럼 이 위에 안정적으로 올려놔야겠다. 라고 시스템이 스스로 이해하고 판단하는 거예요. 디지털이 현실의 맥락을 읽게 되는 거죠. 이게 핵심입니다.
우리가 맨날 듣는 VR, AR, MR 이런 것들은요, 이 거대한 공간 컴퓨팅 시스템에서 눈 역할을 하는 애들이라고 보시면 돼요. 눈.
VR은 아시죠? 완전히 다른 세상으로 우리를 뿅 하고 보내주는 거. AR은 현실 위에 길 안내나 정보를 싹 띄워주는 거고요. 그리고 MR은 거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간 건데, 예를 들면 가상 강아지가 제 방에 있는 진짜 소파를 피해서 돌아다니는 거예요. 디지털과 현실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거죠. 바로 이 비유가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. XR 기술들이 세상을 보는 눈이라면 공간 컴퓨팅은 그 모든 걸 종합해서 이해하고 판단하는 뇌인 거예요. 뇌. 눈만 있고 뇌가 없으면 아무 의미 없겠죠? 바로 그겁니다. 자, 그럼 이 뇌가 어떻게 작동하는 걸까요? 도대체 기계가 어떻게 우리 세상을 보고 또 이해하게 되는 건지 그 기술적인 마법을 제가 아주 쉽게 한번 풀어드려 볼게요.
그 비밀의 열쇠는 바로 공간지능이라는 것에 있습니다. 이게 바로 그 뇌가 하는 일이에요. 뭐냐면 실시간으로 주변을 싹 스캔해서 3D 지도를 그리고 그 안에 있는 게 이건 의자, 저건 컵 하고 알아보고 심지어 아, 이 사람들이 지금 회의하는 분위기구나 같은 상황, 즉 맥락까지 파악하는 정말 놀라운 능력인 거죠.
이 공간 지능은 크게 세 가지 기술이 합쳐져서 만들어져요. 첫째, semantic SLAM. 이건 그냥 지도를 그리는 게 아니라 지도에다 이름표를 붙여주는 거예요. 여긴 책상, 저긴 창문, 이렇게요. 아주 똑똑하죠? 둘째, 3D scene graph. 이건 그 이름표 붙은 애들끼리의 관계를 정리해줘요. 의자는 책상 옆에 있어 하는 식으로요. 그리고 마지막, 영구적 매핑. 이건 뭐냐? 기억력이에요. 어제 제가 가상시계를 벽에 걸어놨으면 오늘 아침에 기기를 다시 켜도 정확히 그 자리에 그대로 있게 해주는 거죠.
자, 이제 시장 얘기로 넘어가 보죠. 이 분야의 두 거인, 애플과 메타입니다. 근데 이 둘의 싸움은요, 그냥 누가 더 좋은 기계를 만드냐의 싸움이 아니에요. 컴퓨팅의 미래를 어떻게 그릴 것인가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철학의 대결입니다. 애플은요, 완벽하게 관리되는 아름다운 정원을 만들고 있어요. 모든 게 최고급이고 완벽하게 작동하죠. 대신 그 정원 안에서만 놀아야 해요. 폐쇄적이죠. 반면에 메타는 누구나 와서 떠들고 물건을 팔 수 있는 시끌벅적한 광장을 만들고 있습니다. 훨씬 자유롭고 아무나 참여할 수 있죠. 대신 좀 어수선하고 품질도 들쭉날쭉할 수 있고요. 완전히 다른 비전이죠.
이 표를 보시면 두 회사의 철학이 기계에 어떻게 담겨 있는지 그냥 한눈에 딱 보입니다. 비전 프로 보세요. 해상도, 칩셋, 성능이 그냥 압도적이죠. 최고의 경험을 위해서라면 뭐든 다 넣은 거예요. 근데 그 대가로 무겁고 어마어마하게 비싸죠. 반면에 퀘스트 3는 성능은 좀 타협했지만 가볍고 훨씬 싸요. 개방적이라서 개발자들이 막 이것저것 만들기도 좋고요. 그러니까 결국 이 기술로 뭘 할 거냐에 대한 답이 서로 다른 겁니다.
자, 지금까지는 좀 이론적인 얘기였다면 이제부터는 진짜 중요한 얘기를 해볼게요.
그래서 이 공간 컴퓨팅이 지금 당장 현실 세계에서 어떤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는가? 진짜 돈이 되는가? 한번 보시죠.
100%. 이 숫자가 뭘 의미하는 걸까요?
정말 놀라지 마세요. 이게 증강현실, 즉 AR 기술을 이용해서 척추 수술을 했을 때 나온 정확도입니다. 한 임상 연구에서 단 한 번의 오차도 없이 100% 완벽한 정확도를 기록했다는 거예요. 와, 이건 그냥 기술이 좋아졌네 수준이 아니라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혁신인 거죠.
자, 여기 또 하나의 놀라운 숫자가 있습니다. 37%.
이건요, 공간 컴퓨팅 기술을 도입해서 단축시킨 수술 시간입니다. 경우에 따라서는 수술 시간이 무려 37%나 줄었다는 보고가 있어요. 이건 병원 입장에선 효율성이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고 그만큼 더 많은 환자를 치료할 수 있다는 뜻이겠죠? 그리고 이 혁신이 수술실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예를 들어 제조업에서는요, 실제 공장이랑 똑같이 생긴 가상 공장, 즉 디지털 트윈을 만들어서 어디서 고장이 날지 미리 예측하고요. 소방관이나 군인들 훈련할 때도 위험하게 실제 상황에서 할 필요 없이 가상 공간에서 안전하고 실감나게 훈련할 수 있죠. 또 그 복잡한 엑셀 데이터 있잖아요. 그걸 3차원 공간에 쫙 펼쳐놓고 보면 이전에는 안 보이던 새로운 패턴이나 통찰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.
자, 이제 마지막으로 미래를 한번 내다보겠습니다. 공간 컴퓨팅이 우리에게 엄청난 가능성을 약속하는 동시에 우리가 반드시 고민해야 할 아주 심각한 숙제도 던져주고 있거든요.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한번 살펴봐야 합니다. 여러분, 환경 프라이버시라는 말 들어보셨나요? 아마 생소하실 거예요. 이제 우리 기기들이 우리 집안을 24시간 내내 스캔합니다. 우리 집 구조, 가구 배치, 심지어 제가 습관적으로 커피잔을 어디에 두는지까지 전부 다 데이터로 저장한다는 거예요. 이 지극히 사적인 공간 정보, 이 정보의 주인은 과연 누굴까요? 이게 바로 환경 프라이버시 문제입니다.
우리가 사는 물리적인 세계랑 디지털 세계가 이제 하나로 합쳐지고 있습니다. 보이지 않는 새로운 디지털 지도가 우리 삶 위에 겹쳐지고 있는 거죠. 자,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마지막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. 당신의 침실, 당신의 거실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이 디지털 지도를 과연 누가 소유하게 될까요? 그리고 그 세계의 새로운 규칙은 누가 만들게 될까요? 이것이야말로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우리 모두가 함께 답을 찾아야 할 질문일 겁니다.